캅의 게시물과 테이케타 플레이아디언 가족이 보낸 메시지를 주디스린이 텔레파시로 수신한 후 그의 아들 캅이 공식 채널에 공유한 내용을 한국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다음은 레카의 메시지입니다. 당신의 삶의 계절들. 빛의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여러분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변하는 계절들을 경험해왔습니다. 차가운 날씨 속 눈의 즐거움과 모래사장의 따뜻한 바람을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비는 식물과 나무를 적셔주고 채소와 과일은 열매 맺을 계절을 압니다. 모든 새싹은 자신에게 주어진 계절을 기다리며 새로운 생명을 알고 활기찬 창조의 일부가 됩니다. 모든 아기는 아주 작은 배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변화의 계절은 근원의 사랑에 의해 계획되었습니다. 영이 각 세포 속에서 움직이며 태아는 팔이 될 돌기를 발달시켰습니다. 작은 이목구비가 드러나 눈, 코, 입이 갖추어졌습니다. 아름다운 창조는 계획된 그 자체의 계절 속 순간마다 표현되었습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이 제대로 자랄지 걱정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신의 마음 안에서는 이미 이루어진 것이었으니까요. 매 순간, 매일, 매주, 매달은 모두 계획의 일부였으며 그 계획은 신성한 영혼이 머물 집이 되었습니다. 누구나 거의 완벽해 보였던 계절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연인이 나타나면서 그들이 멋진 사람이라는 투영이 생겼습니다. 그들 또한 그렇게 여러분에게 비추었고 함께 아름다운 계절을 만들어 갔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에게 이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계절은 얼어붙은 겨울이 되었습니다. 다툼과 어둠이 깃들고 결국 두 사람 모두 잊고 싶어 하는 계절로 바뀌었습니다. 삶의 변화를 막을 수 있는 이는 없습니다. 심지어 가장 아름다운 계절도 끝이 있습니다. 지금 어떤 일이 펼쳐지고 있든 이것이 여러분의 계절입니다. 모든 것의 이유를 찾아내고 부정적인 잡음과 끝없는 뉴스에서 스스로를 해방시키십시오. 진정으로 알고 싶고 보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결정한 뒤 그 외의 모든 것과 거리를 두고 이 진리를 가꾸어 나가십시오. 여러분은 황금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래된 예언 속에서 노래하는 모임과 닫힌 문 뒤 귀족들 사이에서 언급되었던 바로 그 순간입니다. 변화의 계절이 지구에게 완전한 평화의 현실 속에서 다시 태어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일이 펼쳐지는 징조와 신호를 보고 있습니다. 에너지의 충돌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애벌레가 나비가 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스러운 관문이 빛이 지구를 덮을 때 여러분은 자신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그때 느꼈던 환희와 사랑을 가족, 친구들과 언제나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계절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 모든 것의 이유입니다. 빛 속에서 여러분의 자리를 찾으십시오. 다가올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끝은 곧 시작이 될 것이라고. 엔 이끼 마이야. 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래카.